황희찬, 월버햄프턴의 새 역사를 쓰다 연속 다섯 골 홈에서. 잉글랜드, 월버햄프턴, 방대한 양의 더러운 경기와 혈투로 황희찬, 이십칠 세, 는 월버햄프턴 원더러스 클럽을 위해 새로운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월버햄프턴은 이공이삼에 이공이사 프리미어리그 팔 라운드에서 팔 일 한국 시각 월버햄프턴의 홈 무리뉴에서 아스톤 빌라와 일에서 일로 비겼습니다. 후반 십 분에 황희찬의 첫 번째 골을 막지 못한 월버햄프턴은 그 결과 이 승 이 무 사 패로 리그 순위 십육 위에 올라섰습니다. 한편 삼 연승 행진을 끊긴 아스톤 빌라는 오 승 이 무 이 패로 리그 순위 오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월버햄프턴은 승리를 거두지 못했지만 경기의 주인공은 여전히 황희찬이었습니다. 그는 팀 동료들에게 공격적인 플레이와 기회 창출을 통해 굳은 결의와 전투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상대 선수들의 충돌과 더러운 플레이에도 불구하고 황희찬을 무너뜨리지 못했습니다. 그는 더그라스 루이스와의 접촉과 얼굴을 때리고 넘어지게 만들려는 시도에도 견뎌냈으며 경기를 계속 진행했습니다. 황희찬은 이 경기에서 골을 넣어 월버햄프턴의 홈경기에서 연속 오 경기 득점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프리미어리그 득점 순위에서 모하메드 살라와 자로드 보우언과 함께 다섯 골로 사 위에 올랐으며 손흥민 여섯 골 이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후반 사십 분에 다리 부상으로 퇴장해 경기를 마치는 황희찬이었지만 그는 월버햄프턴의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축구 통계 매체 옵타에 따르면 그는 구단 역사상 프리미어리그 홈 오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축적한 선수가 됐다. 황희찬은 경기에 대해 아쉽게도 우리는 홈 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후반에 좋은 기회가 있었지만 승리를 얻지 못했습니다. 어려운 경기였지만 중요한 경기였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는 팀의 긍정적인 플레이에 대해 강조하며 이제 다섯 골을 넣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팀의 승리입니다. 우리는 더 잘할 수 있으며 우리는 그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아주 잘해왔으니 계속해서 그렇게 하고 점수를 얻어야 합니다. 더 많은 승리를 가져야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황희찬은 월버햄프턴뿐만 아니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와 축구팬 및 동료들에게 영감을 주며 역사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